안녕하세요 여러분, BRISNAP TV 제임스입니다. 오늘은요, 저번 시간에 이어서 요 사진집, 브레송 사진집 결정적인 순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책의 초판은 1952년이고 제가 가진 이 책은 2018년도에 만들어진 책입니다. 겉표지가 조금 특이한데 이 표지는 앙리 마티스라는 화가분이 하신 디자인입니다. 이 책은 브레송의 사진 126점을 담고 있고 1932년부터 촬영된 브레송의 대표작들로 이루어진 사진집입니다. 제가 이 사진집의 사진들을 다 보여드릴 순 없고 몇몇 대표작들과 제가 감명 깊게 본 사진들 몇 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 사진은 이 사진입니다. 아마 한 번쯤 보셨을 브레송의 대표 사진입니다. 책에 사진에 대한 간단한 설명이 있어서 읽어보았는데 의도한 사진은 아니었고 파리의 한 공사 현장에서 촬영된 순간의 찰나이고 렌즈의 화각이 약간 부족하여서 왼쪽 편은 조금 잘렸다 정도만 적혀 있었습니다. 이 사진은 우선 기가 막힌 반영 때문에 너무 흥미로운 사진입니다. 옆에 있는 사진은 중절모를 쓴 아저씨 사진입니다. 브레송은 이 아저씨 뒤를 따라가고 있었고 왠지 모르게 이 아저씨가 갑자기 길을 가다 멈춰서 뒤를 돌아보았고 그 모습을 찍었다고 합니다. 피사체가 흥미로워서 그 피사체를 계속 따라가는 그 모습이 또 생각돼서 또 재미를 주는 사진인 것 같습니다. 이 사진은 조지 6세의 대관식을 기다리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. 이날 엄청난 인파가 몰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사람들이 새벽부터 혹은 전날부터 자리를 잡고 밤을 새서 기다렸다고 합니다. 그리고 몇몇 사람은 아침까지 잤는데 그 모습이 촬영된 사진입니다. 보통 사진을 찍는 사람이라면 조지 6세 대관식을 찍기 위해서 그 왕이 나오는 그쪽을 편을 향해서 사진을 찍었을 텐데 브레송은 특이하게 사람들을 중심으로 사진을 찍었습니다. 특히 이 사진은 너무나 재미있는 사진, 저 사람이 잠을 자는지 아니면 뭐 술을 먹고 저기서 왕의 대관식에 술을 먹고 저 바닥에서 자고 있는지 이런 생각들을 하게 하는 그런 재미있는 사진입니다. 브레송의 사진집은 거리 사진을 좋아하는 그리고 흑백 사진을 좋아하는 저에게 정말 교과서 같은 책입니다. 브레송의 유명 사진들을 보면서 와, 이 사진을 도대체 어떻게 찍었을까, 이게 연출된 게 아닐까 이런 생각도 했었었는데 이 책 사진집 후반부에 나오는 중국, 인도네시아, 인도 등 여러 나라의 사진들은 그냥 단순 기록용 사진들도 많았습니다. 브레송의 사진들에는 거의 대부분 사람들이 나오고 그 사람들을 정말 특징 있게 잘 담았다고 생각합니다. 혹시나 사진집을 구입하시려고 생각하는 분들 혹은 거리 사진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강추하는 사진집입니다. 책의 가격이 조금 비싼데 이 책의 퀄리티를 생각하면 또 그렇게 비싼 가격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책도 이렇게 얇은 종이를 사용한 게 아니라 두꺼운 종이를 사용하였고 겉표지도 하드커버로 되어 있습니다. 제가 이 책을 샀다고 해서 이 브레송처럼 사진을 <laughs> 찍을 수는 당연히 없겠지만 그가 즐겨 찍었던 구도, 그리고 구사했던 사진들의 흑백 톤, 그리고 사진을 계속 보면서 그 브레송이 어떤 의미로 사진을 담았을까를 생각하면서 제가 사진 공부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결정적 순간 사진집에는 책이 두 권으로 되어 있습니다. 사진집과 그리고 얇은 텍스트로 이루어진 책이 있습니다. 텍스트로 이루어진 책은 100% 텍스트만 있고 사진집에는 앞부분에 조금 텍스트가 몇 장 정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 사진집의 90% 이상이 전부 사진이기 때문에 너무 원서라고 해서 겁먹을 필요도 없고 영어가 그렇게 어렵게 적혀있지 않기 때문에 고민 없이 사진을 공부한다는 생각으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혹시나 이 결정적 순간 사진집에 대한 뭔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최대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BRISNAP TV 제임스였습니다.